안녕하십니까. 조선해양공학과 구남국입니다. 오늘의 동역학 짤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두 질점의 절대 종속운동 해석에 대한 부분입니다. 강의, 강의 목표를 보겠습니다. 강의 목표는 무엇이냐면 서로 종속되어 있는 두 질점의 위치, 속도, 가속도의 관계를 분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종속이라는 말이 나오죠. 이 종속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음 장에서 좀 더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중량물을 다룰 때 그림과 같이 도르레 시스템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도르래가 이렇게 있죠. 여기 도르래가 이렇게 있고 도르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끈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혹은 여기 A라는 물체가 있고 B라는 자동차가 있죠. 요 두 A라는 물체와 B라는 자동차가 끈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도르래를 통해서 방향이 바뀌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시스템을 많이 사용을 하죠. 우리가 이런 시스템을 사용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적은 힘으로 더 무거운 물체를 들어 올릴 수 있거나, 두 번째, 힘의 방향을 쉽게 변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우린 이런 중, 이런 도르레 시스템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두 개의 물체가 서로 끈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물체는 A와 B 물체의 운동은 더 이상 독립이 아닙니다. 두 개의 물체가 따로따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B가 움직이면 A도 따라 움직이고 A가 움직이면 B도 따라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물체가 서로 독립적으로 움직이지 않을 때 우리는 이 두 물체의 <laughs> 운동이 종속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이때 우리가 물체를 원하는 속도로 운반하기 위해서 혹은 우리가 이 물체의 방향을 원하는 방향, 원하는 쪽으로 바꿔놓기 위해서 우리는 줄을 어떤 속도로 혹은 어떤 힘으로 당겨야 될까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번 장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속운동을 해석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 지금 우리는 이 장에서 일단 이러한 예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속운동의 운동 해석은 예시를 통해 알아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기 때문에, 어, 한번 이 예시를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많은 역학 문제에서 한 물체의 운동은 다른 물체의 운동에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시스템이 바로 대표적이죠. 왼쪽 그림과 같은 예에서는 두 개의 블록이 A와 B의 블록이 늘어나지 않는 줄로 연결되어 있으며 이 줄은 이 도르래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만일 B 블록이 아래로 내려간다면 A 블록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위로 올라가겠죠? 그쵸? 이건 그냥 딱 보면 알겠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아, B는 아래로 내려가니까 A는 위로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대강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좀 정확하게 이 운동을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서 블록 A와 블록 B의 운동은 위치좌표계를 각각 정의함으로써 수학적으로 관계를 맺어줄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A의 위치좌표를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A의 위치좌표. 여기서 A의 위치좌표를 따로 설정해주는 이유는 여, 어, 이런 문제는 사실상 정답은 없습니다. 우리가 조금 더 분석하기 편한 방식으로 위치좌표를 정의를 하면 되는 것이죠. 이 예제에서는 A의 위치좌표를 어떻게 정의했느냐 하면 도르래의 중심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를 에스에이라고 하고 비탈 아래 방향을 플러스로 정의했습니다. 자, 도르래의 중심으로부터 A 물체가 떨어진 거리를 에스에이라고 정의를 하고 아래쪽 방향을 플러스로 정의했습니다. 아시겠죠? B의 위치좌표는 어떻게 정의를 했느냐? 도르래로부터 떨어진 거리를 에스비로 정의를 하고 역시 아래쪽 방향을 플러스로 정의하였습니다. 아시겠죠? 이제 여기서 어, 이게 꼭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지만 우리가 어떤 물체의 위치나 속도나 가속도를 정의를 할 때 그 기준은 움직이지 않는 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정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시겠죠? 어, 꼭 그렇지만은 않지만 대부분 그렇게 정의를 하는 편이 우리가 어, 위치나 속도나 가속도를 정의하기가 편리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줄의 전체 길이를 엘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도르래와 맞닿는 줄의 길이를 엘씨디, 요 부분 있죠? 빨간색 요 부분, 요 부분을 엘씨디라고 정의하면, 자, 보세요. 에스에이 더하기 엘씨디 더하기 에스비, 에스에이 더하기 엘씨디 더하기 에스비는 줄의 전체 길이와 같겠지요. 자, 이런 식이 성립됩니다. 자, 이런 식이 성립이 되죠. 여기서 블록 A의 위치를 블록 B의 위치로 정의를 해보자는 것입니다. 그럼 이 식에서 어떻게 하면 되나요? 블록 A의 위치만 남기고 나머지를 전부 다 이쪽 변으로 옮기면, 아, 이게 B입니다. B, 오타예요. 이쪽 변으로 옮기면 정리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에스에이의 위치는 엘티에서 에스비하고 엘씨디를 빼면 되죠. 자, 즉 우리가 에스비만 알고 있으면 에스에이를 계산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당연히 줄의 전체 길이와 엘씨디는 알고 있다고 가정을 하는 것이고요. 아시겠죠? 이렇게 우리가 블록 A의 위치를 블록 S의, 블록 B의 위치를 이용을 해서 정의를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블록 A의 속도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걸 미분하면 되겠죠? 이걸 미분하면 식이 이렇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에스에이를 시간으로 미분했으니까 우리는 에스에이 다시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에스비를 시간으로 미분했으니까 마이너스 에스비 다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엘티, 줄의 전체 길이나 그 다음에 엘씨디, 여기 접한 요 부분의 길이는 시간에 따라서 절대 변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시간으로 미분하니까 요거는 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에스에이 닷을 우리가 A의 속도라고 해서 브이에이, 에스비 닷을 우리가 V의 속도라고 해서 브이비라고 하면 에스에이는 마이너스 브이비라는 공식이 성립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자, 한번 봅시다. 만약에 B 블록이 이쪽 방향으로 이 미터 per sec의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당연히 뭡니까? B의 속도는 플러스 이가 되겠죠? 여기다 플러스 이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브이에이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게 무슨 뜻입니까? A의 방향을 이쪽을 플러스라고 정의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 무슨 말입니까? 이쪽 방향으로 이 미터 per sec의 속도로 움직인다는 말이 됩니다. 블록 A의 가속도도 한번 알아봅시다. 블록 A의 가속도는 자, 요걸 한번 더 미분하면 되죠? 그럼 이렇게 되죠. 아시겠죠? 요걸 가속도로 정의하면 이렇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이건 무슨 말이냐? 이것도 똑같이 만약에 블록 B가 이 미터 per sec 제곱의 가속도로 플러스 이의 가속도로 움직이고 있다면 A의 가속도는 마이너스 이 미터 per sec 제곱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이 미터 per sec 제곱의 가속도를 가지고 올라간다는 이야기죠. 전혀 어렵지 않죠. 자, 다른 종속운동 예시 좀 더 복잡한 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보기에만 복잡해 보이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우선 우리는 블록들의 위치를 정의를 해야겠죠. 여기 블록 A와 블록 B의 위치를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블록 B의 위치를 정의를 해보면 우리는 위치를 정의할 때는 고정된 지점으로부터 어, 위치를 정의를 하는 것이 편리하다고 했죠. 자, 이제 봅시다. 블록 B와 도르레 B, 여기 있는 도르레 B입니다. 도르레 B는 함께 운동을 하므로 블록 B의 위치를 블록, 아니, 도르레 B의 위치로 대체를 먼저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블록 C는 천정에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으므로, 여기 있는 도르레 C를 말하는 겁니다. 이 도르레 C는 천정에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으므로 이를 기준으로 잡고 도르레 B의 위치를 에스비로 정의하겠습니다. 자, 요 지점은 움직이지 않죠? 그러므로 요곳을 기준으로 해서 도르레 B의 위치, 즉 블록 B의 위치를 이렇게 정, 에스비로 정의를 하겠습니다. 다음 블록 A의 위치는 어떻게 정의를 할 것인가? 블록 A의 위치는 지금 보시면 이 도르레는, 도르레 A는 바닥에 고정돼서 움직이지 않죠. 그래서 이 <clears throat> 도르레 A의 위치를 기준으로 잡고 블록 A의 위치를 에스에이로 정의를 한 것입니다. 오타가 좀 많네요. 이게 도르레가 아니고 이게 블록입니다. 블록. 자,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블록 A의 위치를. 아시겠죠? 그 다음에 도르레 C와 도르레 A 사이의 거리는 변하지 않겠죠? H로 불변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식을 정의를 할 수 있겠는가? <clears throat> 줄 전체 길이를 엘티라고 우리가 정의를 해보면 보십시다. 요 길이를 괄호 일, 요 길이를 괄호 이, 요 길이를 괄호 삼, 요 길이를 괄호 사라고 정의를 하면 괄호 일 더하기 에스비 더하기 괄호 이 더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얼마입니까? 에스비죠? 에스비 더하기 괄호 삼 더하기 H 더하기 괄호 사 더하기 에이에스에이까지 이걸 전부 쭉 다 더하면 그것이 바로 엘티가 되겠죠. 자, 그래서 블록 A의 위치를 블록 B의 위치로 정의를 하면 에스에이만 남기고 모두 우변으로 넘기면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즉 에스에이의 위치는 에스비의 위치만 알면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알고 있으므로 정의하단, 정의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블록 A의 속도를 블록 B의 속도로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미분하면 되죠. 이거 미분하면 에스에이를 미분하니까 브이에이가 되고요. 여기 있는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고 오로지 얘만 시간이 지나면 변하므로 요걸 한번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브이비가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어렵지 않죠? 요걸 한번 해석해 봅시다. 무슨 뜻이냐? 우리는 만약에 블록 B가 아래쪽 방향으로 이 미터 per sec의 속도로 내려가고 있다 한다면, 자, 아래 방향으로 이 미터 per sec니까 어떻습니까? 우리가 블록 B의 위치를 아래 방향을 플러스로 잡았죠? 그러니까 B는 브이비 대신에 이를 넣습니다. 그러면은 브이에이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죠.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가 블록 B의 좌표계를 이쪽을 플러스로 잡았으니까 마이너스 사 미터 per sec라면 블록 A는 이쪽 방향으로, 왼쪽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 미터 per sec의 속도로 움직이게 된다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가속도는 속도를 한 번 더 미분하면 이런 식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블록 A와 블록 B의 가속도가 서로 종속되어 움직이는 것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